무엇이죠? 생각해 볼 때에 감사를 선택할 때, 잘 생각해 보면 우리가 감사를 선택하는 거예요. 선택할 때에 감사하는 목소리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보통 우리는 감사를 어떻게 생각하냐 하면은 반응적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지요. 감사, 삶 속에서 감사할 내용이 생기면 반응적으로 감사하게 생각하지만 성경은 다르게 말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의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범사에 감사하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갖고 계신 뜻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범사에 감사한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를 드린다는 그러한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감사는 우리가 의지적으로 선택해서 하지 않으면은 할 수가 없는 감사지요. 그러한 의미에서 오늘 우리는 감-, 추수감사 주일을 맞이하여 어떠한 감사의 목소리를 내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을 깊이 상고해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역사적인 인물 중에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다니엘을 보면요, 이스라엘의 그 역사 가운데 너무나 귀한 일들을 감당했던 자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유다 나라가 망, 완전히 망하고 이제 바벨론 나라로 끌려가면서 그때부터 십 대였던 그 다니엘이 나오면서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실 때에 꼭 필요한 자리에 다니엘이 항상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 왕국의 총리로, 메대 왕국의 총리로, 그리고 페르시아 왕국의 총리로 다니엘이 이렇게 세 나라의 왕을 섬겼던 자였죠. 참 놀랍지요. 나라가 바뀌면 그때나 지금이나 왕을 섬겼던, 대통령을 섬겼던 그러한 그, 어, 지, 어, 그러한 밑에 있던 신하들부터 교체하기 마련인데, 아니면 제거되기 마련인데, 다니엘은 성령과 은혜가 충만했기 때문에 이방 나라의 왕들도 다니엘을 이렇게 제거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다니엘은 총, 다니엘을 총리의 자리에 앉혀놓는 것이 자신들의 그 나라 위에 유익이 되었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다니엘은 어떠한 영성을 가진 영성이었는가 하면은, 어떠한 신앙의 사람이었는가 하면은, 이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말씀이 있는데 우리가 함께 읽은 오늘 본문의 말씀이 됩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여러분, 이 말씀의 문맥을 한번 보세요. 다니엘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이것을 우리가 잘 보셔야 됩니다. 그 당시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 하면은 주위에 이 다니엘을, 총리 다니엘을 질투하는 신하들이 너무나 많았어요. 다니엘이 총명, 다니엘이, 다니엘이 총명하고 뛰어나고 왕의 절대적인 그 신뢰를 받는 자가 되니까 이 신하들 가운데는 아니 저, 저 포로로 잡혀온 그 이방인 주제에 어떻게 저 총리의 자리에 앉을, 앉을 수 있, 있, 있는 것인가, 이 질투하는 마음에 사로잡혀서 다니엘을 그 자리에서 끌어내도록 이 계략을 이렇게 꾸미는데 아무리 아무리 찾아봐도 다니엘을 끌어낼 수 있는 그런 명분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 다니엘이 가진 이 신앙을 발견하게 되죠. 그리고 그것을 꼬투리 잡아서 다리오 왕에게 찾아가 왕 외에 다른 어떤 신에게 절하는 자는 즉시로 사자 굴에 집어넣는 무서운 국법을 내리도록 이 왕을 설득했던 것이요. 그래서 왕은 이 신하들의 계략에 넘어가고 말지요. 그러한 조서를 이제는 자신의 도장을 찍고 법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다리오 왕도 이 다니엘을 너무나 사랑했거든요. 근데 자신이 도장을 찍었기 때문에 돌이킬 수 없는 이 함정에 빠졌던 거예요. 그러한 가운데, 그러한 가운데 다니엘이 해왔던 기도를 계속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조서대로 다니엘은 사자굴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한 긴박한 상황, 위험한 상황에 빠진 것이죠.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그 무렵에 다니엘이 어떻게 행동을 했는가 보니까 항상 그랬듯이 이 말씀을 보니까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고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다. 그 기도를 했는데 보니까 더욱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의 영성이 무엇인가 보니까 감사하는 영성이었구나라는 것을 보게 되죠. 의지적으로 그 감사를 선택하였고 감사를 했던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그러한 이러한 환경을 보면 감사할 내용이 전혀 없어요. 도리어 죽게 되는 함정에 빠지게 되지 않았습니까? 다니엘이 그렇게 하나님만을 위해서 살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되게 섬겼는데 돌아온 것은 뭐예요? 자신에게 돌아온 것은 함정에 빠져서 죽게 되었던 그 사실 아닙니까? 그러니 여러분, 감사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그것을 알면서도 다니엘은 하루에 세 번씩 예전에 이전에 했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고 기도하면서 감사를 드렸다. 이것이 다니엘의 신앙입니다. 감사예요, 감사. 감사를 의지적으로 선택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박국 선지자의 이 결론이 되는 것을 우리가 함께 읽었지요. 이 말씀이 어떻게 시작이 되었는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장 십칠 절부터 하박국 삼 장 십칠 절부터 보면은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있는 하박국 선지자의 모습을 보게 되죠. 그의 선언은 뭐죠? 시작이 비록이에요, 비록. 이걸 우리가 잘 보셔야 돼요. 비록. 아, 비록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 당시 이스라엘 나라를 보면 망하고 있는 때였어요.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래서 하박국 일 장에서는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 불평 섞인 그런 말로 하나님께 원망 섞인 말을 하지요. 하나님 언제까지 이래야 됩니까? 언제까지 우리가 이렇게 참아야 됩니까? 저 이방 나라들은 잘 되고 우리나라 이스라엘 나라는 이렇게 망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불평이 담긴 기도를 올려드리다가 하박국 삼 장에 가서는, 결론에 가서는 그의 기도가 하나님의 어떠한 감동을 받고 감사로 바뀌게 된 이 기도문을 보게 된, 보는데, 이것이 오늘 말씀이에요. 감사는 우리가 선택하는 거예요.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감사하는 목소리가 되는 것입니다. 감사할 내용이 있어서 감사하는 것은 당연한 것인데, 감사할 내용이 없을지라도, 삶 가운데 때로는 쫄딱 망할지라도, 앞이 캄캄할지라도, 아무런 소망이나 희망이 안 보일지라도 감사를 우리가 의지적으로 선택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묵상하고 싶은 것입니다.
내가 지금 처한 상황이나 환경을 보면 아무런 감사의 내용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내용이 충분히 있다는 것이에요. 왜 그럴까요? 왜 그렇죠? 무엇이 그로 하여금 이 하박국 선지자로 하여금 감사하게 만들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하나님 때문에 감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세상이라면 세상이 전부 다예요. 그렇죠? 하나님이 안 계신, 하나님을 안 믿는 자에게는 세상이 전부예요. 그 세상 안에서 내가 잘 되면 감사할 수 있는 것이고, 세상이 잘 안 되고 곳곳에서 전쟁이 터지고 전염병이 돌고 경제가 죽을 쓰고 이런 가운데 있으면 좌절뿐이고 절망뿐이고 불안하게 되고, 그런데요, 세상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세상 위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이십니까? 이 하박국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 그의 고백을 통해서 오늘 우리도 이 감사를 선택하며 감사하는 목소리를 갖고 살 수 있는 이유 세 가지가 보입니다. 첫째는 나의 여호와, 그분은 나의 여호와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 십칠 절을 보세요. 십칠 절을 보면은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비록, 비록이 이렇게 시작되죠. 비록 뭐뭐 이러할지라도, 이러이러하지만, 비록 이러이러하지만, 그렇게 나가다가 십팔 절에 가니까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여러분, 이 말씀 가운데 여호와라는 단어를 잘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단어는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에게 주신 인격적인 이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하나님 일반적인 개념입니다. 성경에 하나님을 안 믿는 세상 사람들도 이 애국, 우리, 우리나라 이 애국가를 보아도 하느님이 보호하사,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도 나름대로 신에 대한 개념을 갖고 살아가지요. 물론 그 가운데는 무신론자들도 있지만 그러나 대부분은 자연스럽게 신에 대해서 알고 있어요. 이렇게 일반적으로 부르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를 믿는 당신의 백성들에게는 특별한 언약의 이름으로 인격적으로 인격적인 이름으로 부르라고 주신 단어가 바로 여호와입니다. 여호와. 이것은 언약의 이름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만이, 자녀들만이 부를 수 있는 인격적인 이름이 된다는 말입니다.
이 여호와의 이름을 지금 하박국 선지자가 부르면서 감사를 올려드리고 있는 것이죠. 비록 이러이러할지라도 내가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여호와가 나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안 계신다면 상황이 전부, 전부 다예요. 우리는 상황과 형편의 환경의 지배를 받는 자들입니다. 전쟁이 터지면 전쟁으로 말미암아 피해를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땅에, 이 땅에 전염병이 돌면은 그 전염병에 나도 죽을 수가 있는 것이고, 환경에 압도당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환경 위에 계신 하나님이 나의 주, 나의 여호와 하나님이 되신다면, 그러면 그림은, 이 픽처는 달라지는 것입니다. 환경이 전부라면은 어렵고 힘든 상황, 캄캄한 내일, 절망뿐이고 불투 좌절밖에 없는 것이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환경 가운데로 들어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렵고 힘든 상황, 미래가 불투명한 내일일지라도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안에 소망이 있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감격이 있고 감사가 있습니다. 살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송가의 가사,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입니까? 내 앞길 멀고 험해도 주님만 따라가세요. 여러분, 구약시대에 살았던 성도들이 이 정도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을 붙잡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감사를 드렸다면은 오늘 이 신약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말할 필요가, 더 말할 필요가 없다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구약시대는 인격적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나의 주 나의 여호와라고 불렀다면, 신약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는 나의 주 나의 여호와 이 이름을 넘어가지고 그분을 나의 아버지, 나의 아빠라고 부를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건 제 말이 아니라 성경에서 명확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외우고 있는 로마서 팔 장 가운데 십오 절의 말씀을 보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보셨지요. 우리가 예수 안에서 더 이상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않고 양자의 영, 양자라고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향해서 아빠, 아버지라고 우리가 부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백발의 노인이 되어도 우리의 입술로 아빠, 아버지라고 우리가 부를 수 있다는 그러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부를 수 있는 이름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보셨지요? 예수를 영접하는 자들에게는 무슨 권세를 주셨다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엄청난 privilege, 엄청난 특권이에요. 이 자녀가 되는 권세 어느 누가 취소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는데 취소할 자 아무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처한 곤고한 상황, 어려운 환경이 그게 전부가 될 수가 없다는 말이에요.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겠습니다. 내 아버지 손 붙잡고 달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천구백육십 년대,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칠십 년대 이때는요, 아이들이요, 우리 대한민국에 얘기한 아이들이 부모님과 함께 길을 가다가 부모를 잃게 된 사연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그 당시에는. 그래서 이 서울역이나 이 기차역이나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이 아빠 엄마 손을 놓쳐가지고 그것이 그만 통곡의 이산 가족이 되는 경우가 많았지요. 그래서 이 고아가 되어가지고 미국으로 유럽으로 입양 보내지고 이러한 뉴스 우리가 많이 이렇게 듣지 않았습니까? 저도 어렸을 때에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갈 때, 가, 갈 때는 항상 부모님이 하셨던 말씀이 있어요. 야, 내 손 꼭 잡아라. 꼭 잡어! 무슨 말입니까? 아빠, 엄마 손 꼭 잡고 있으면 안전하다는, 안전하다, 세이프티하다는 말이에요. 이와 마찬가지죠. 내 갈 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부르면서 이렇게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다는 그 말입니다. 그래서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힘들고 험하, 험하고 어렵지만 하나님이 나의 아빠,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면 우리는 안전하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요셉의 스토리 잘 아시죠? 구약 성경의 그 요셉의 스토리. 요셉의 삶이요, 요셉의 삶을 보면 그렇게 인생이 꼬이 꼬이 그냥 그렇게 인생에 꼬인 그런 삶 아마 이 지구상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 아픔 가운데 그의 삶은 절망이에요. 절망. 그런데 요셉은 하나님과 동행하였던 거죠. 그래서 나중에 요셉이 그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어서 언젠가 자기를 팔아버린 형들을 그 왕궁에서 그 만나게 되었을 때 요셉이 이렇게 말하죠. 창세기 사십오 장의 말씀. 형들은 나를 이렇게 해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나를 선하게 바꾸셨습니다.
그러한 절망의 상황일지라도 선으로 바꾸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이 계신다는 말이죠. 언젠가 요셉의 스토리를 묵상하면서 이러한 문장이 좀 생각이 났습니다. Life is not good, but God is good. 인생은 험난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나의 여호와, 나의 아빠가 되니까 우리가 그분의 손을 붙잡고 가니까 이렇게 모든 상황이 나를 옭아매고 나를 이렇게 해야 되고 할지라도 but God is good. 하나님이 결국 선으로 이끌어 주시고 우리의 손을 항상 붙잡아 주시며 나중에 하나님의 나라 저 천국까지 이끌어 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나의 아빠 아버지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감사를 선택하며 감사하는 목소리를 높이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그분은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의 말씀을 보니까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여러분, 구원이라는 거 잘 생각해 보세요. Salvation. 이 말을 우리가 잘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결국에는 여러분, 결국에는요, 내가 구원 받았는가 안 받았는가 이것이 전부예요. 내가 구원 받았는가 안 받았는가 이게 전부예요. 우리 인생 얼마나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까? 이 한 해도 아, 엊그제 시작한 것 같은데 벌써 이 한 해가 다 저물어 가고 있지 않습니까? 살같이 빠르게 지나가는 인생이, 장례식을 집례할 때마다 유가족들의 이 공통된 말이 있습니다. 참 세월 빠르다라는 거예요. 순식간에 지나갔다고 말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순식간에 지나가는 이 세상, 결국 남는 것은 한 가지 질문의 답뿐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구원을 받았는가 안 받았는가. 임종의 자리에서 내 은행 계좌에 얼마가 있는가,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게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임종의 자리에서 내가 어떠한 명예, 권력을 가졌는가 아무런 의미 없습니다. 한 가지뿐입니다. 구원받았는가 구원받지 못했는가. 잠시 사는 이 세상, 영원히 살게 되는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가 없는가, 이것만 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해보면 우리의 모든 감사의 조건 가운데 우리가 예수 안에서 구원을 받았다면 이것처럼 기쁘고 감사할 내용이 없다는 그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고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지 않았다면 불가능한 거예요. 불가능한 거죠. 어떻게 우리가 스스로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도덕으로, 선으로, 종교로 어떻게 우리가 구원을 얻어낼 수 있겠습니까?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이 지구상에 의인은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의 눈에는 이 세상에 의인이 하나도 없다고 말씀합니다. 인간들, 우리들의 눈에는 상대적이죠. 상대적으로 봅니다. 어, 저 사람과 비교해 보았을 때 나는 좀 의롭다고 말할 수 있겠지. 그러나 이것은 다 상대적입니다. 하나님은 절대적인 분이에요. 절대적인 기준 앞에 누가 나는 의롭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아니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없어요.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보시면 율법 외에, 그러니까 그동안 율법을 지키면서 종교의, 종교심으로 의롭게 될 자 아무도 없는데, 그래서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난 것이에요. 그 의가 무엇입니까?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니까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거예요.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예수를 믿는 믿음, 하나님의 의가 이렇게 주어진 거예요. 우리의 노력과 힘과 종교의 열심으로는 이뤄, 이뤄낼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의를 이제는 당신의 아들 예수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거저주시고 입혀주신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을 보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노라. 아멘입니까?
아멘.
여러분, 모든 사람, 저와 여러분을 비롯해서 모든 사람들이 죄를 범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는데, 구원받을 수가 없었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또 다른 의는 무엇입니까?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이 말은 십자가의 공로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을 때 그 십자가의 보혈로, 그 피 권세로 말미암아 예수 믿는 자들에게 속량의 은혜를 입혀주셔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게 하셨다는 그 말씀이에요. 이해가 되시나요?
아멘.
우리는 우리 자신을 구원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독생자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의를, righteousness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구원받게 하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이에요. salvation. 구약시대도 이것을 알고 있었죠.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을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트랜스퍼해 주신 거예요. 그 우리의 죄를, 우리의 죄를 그분에게, 그리고 그분의 의를 우리에게 입혀 주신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구약시대는 동물 제사를 통해서 상징적으로 보여주셨죠. 그러나 신약시대는 더 이상 상징적이 아닙니다. 그림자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보여주셨어요. 그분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역사 가운데 사시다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를 통해 우리를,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신 것이에요. 이렇게 구원해 주신 것이라면 확실한 구원이요 영원한 구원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결국 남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구원받았는가 안 받았는가. 이것 하나만 남는 거예요. 이거 하나. 예수만 믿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천국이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고백은 만입이 내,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은총을 늘 찬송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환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항상 감사를 선택하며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 그분은 나의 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하박국 선지자가 고백하는 것을 보세요. 십구 절의 말씀을 보니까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모든 환경과 상황 가운데 계신 하나님, 상황과 환경은 우리를 지배하지만 그래 그, 그, 그래 그 위에서 우리를 지금도 보고 계신 하나님, 전쟁까지도 여러분 하나님이 지배하시는 거 아시나요? 이 모든 것을 지배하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힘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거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비록 내 형편이 이러할지라도, 환경이 변하지 않고 나라가 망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은 여전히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은 나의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십니다 라고 말한 다음에 그 다음에 사용된 단어가 이번에 좀 새롭게 와닿게 되었습니다. 보니까 그 다음 단어가 뭐, 뭐와 같게 하사라고 나와 있죠. 사슴과 같게 하사.
왜 하박국 선지자가 많고 많은 그 동물 가운데 사슴이라고 했을까? 좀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슴이라는 동물을 보면 연약하기 그지없죠. 그 야생동물, 힘 있는 야생동물 앞에서 꼼짝을 못합니다. 힘 못 쓰는 동물입니다. 금방 그들의 먹잇감이 되고 맙니다. 근데 왜 사슴이라는 단어를 하박국 선지자가 사용했을까? 여러분, 이 사슴을 잘 보면 다른 동물들보다 빨리 달리고요, 높이 점프를 하고 발에 힘이 있어요. 그래서 높은 곳으로 가는데 전혀 걸림돌이 되지가 않아요. 사슴의 다리를 한번 잘 보세요. 굉장히 얇아요. 얇은데 견고합니다. 뛸 수가 있습니다. 이 팔레스타인 그 지역을 가보면 높이 올라갈수록 돌들이 많고요, 바위로 되어 있는 그러한 지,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곳에서 뛰면 큰일 났는데, 그런데 사슴은 그런 곳에서도 뛰, 이렇게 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 얼마나 얼마나 연약한 존재입니까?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 가운데 얼마나 연약한 우리의 모습입니까? 무너질 수밖에 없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한 가지를 주셨어요. 그게 뭡니까? 발에 힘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흔들려도 견고하게 설 수 있는 발이 있으면 견고한 거예요. 인생살이가 아무리 어렵고 힘들고 고달프지만 뛸 수 있고 더 높은 곳으로 이 모든 환경 가운데 견고하게 설 수 있는 길로 허락하신다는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 시편 십팔 편은 다윗의 시편입니다. 다윗이 이 시편을 언제 썼냐면은 그를 추격하고 있는 모든 적들과 사울 왕의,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 왕의 그